워커홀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워커홀릭은 일에 빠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굉장히 순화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국어로 다시 말하면 일 중독을 의미합니다. 사실 중독이라는 표현이 긍정적인 느낌보다는 부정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죠. 마약, 도박, 게임 등 여러 분야에서 중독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일이라는 단어 뒤에 붙은 중독은 그 부정적인 느낌의 세기가 굉장히 약하게 느껴져요. 심지어는 영어로 워커홀릭이라고 하는 단어는 뭔가 전문적이면서도 일을 잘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워커홀릭이라는 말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면 저는 저의 가치가 일에 묶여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생뚱맞은 소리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워커홀릭은 나보다, 친구보다, 가족보다 모든 우선순위가 일, 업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업무 이외에 다른 것들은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죠. 심지어는 앞서 말씀드렸듯 나 자신보다도 말이죠. 마치 도박이나 마약이 몸에 안 좋은 걸 알지만 내 몸이 상하고 내 생활이 박살이 나도 그것을 계속 찾고 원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미국의 한 경제학자인 W. 오츠라는 분은 이 워커홀릭을 일종의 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일 때문에 나를 포기하고 내 생활을 포기해야 된다면 그것이 그리고 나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건 정말로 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하지 않을 때 발생하는 불안감, 초조함, 금단 증상이 결과적으로는 피로감에 대한 누적과 업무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드는 상태로 나를 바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상의 제목처럼 저는 워커홀릭이 무조건 일잘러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창의력의 문제입니다. 보통 워커홀릭들은 일에 대한 집념과 강박이 굉장히 강해요. 우리가 창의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몸이 굉장히 릴렉스한 상태가 되어야 되죠. 아르키메데스 역시 목욕을 하다가 유레카를 외쳤습니다. 창의적인 사고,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을 우리는 유레카 모먼트라고 부릅니다. 재밌는 것은 유레카 모먼트는 서로 떨어져 있는 뇌신경끼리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발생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러한 유레카 모먼트를 위한 환경은 사고의 유연함과 확장, 그리고 내 몸의 긴장이 풀어지는 릴렉스한 상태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릴렉스한 상태를 외부 환경적인 요소로 바라봤을 때 4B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Bath, 목욕을 할 때, 버스, 이동을 할 때, 베드, 잠을 잘 때, 바, 식사를 하거나 즐거운 술자리를 가질 때, 이 모든 환경의 공통점은 앞서 우리가 말씀드렸던 뇌가 쉬고 몸이 릴렉스가 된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워커홀릭은 앞서 말씀드린 4B라고 하는 이러한 환경적인 요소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게 됩니다. 그러니 상대적으로 유레카를 외칠 가능성이 낮죠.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유연한 사고가 업무에 있어서 중요한 역량으로 자리 잡고 있는 요즘에 워커홀릭과 일잘러가 과연 동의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상당수가 어느 정도는 워커홀릭, 일 중독의 끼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을 하지 않을 때 불안하고 업무에 있어서 완벽하고자 하는 욕심이 과하신 분들은 어쩌면 일 중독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업무가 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울하고 자존감이 낮아진다고 한다면 더 높은 가능성으로 일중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우울증으로 빠질 수 있다고 해요. 왜냐면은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일이라는 게 언제나 항상 내 뜻대로 흘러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 중독자들은 필연적으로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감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경계해야 해요. 물론 업무에 있어서 책임감을 가지고 부담을 느끼고 완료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내 생활과 내 정신에 크게 영향을 준다면 이거는 정말로 피해야 돼요. 일단 퇴근하면 좀 쉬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 스스로의 삶이 행복하다고 자기 최면이라도 걸 수 있으니까 말이죠. 이익 집단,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한 가장 쉽고도 어려운 방법이 바로 조직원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겁니다. 그런데 딱딱하기만 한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을 높이기 위해서는 조직원들의 행복감과 만족감을 높여야 해요. 이는 연구 결과로도 입증이 되었다고 하네요. 영국의 한 대학교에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결과 행복감과 환경적인 심리적 만족감이 높아졌을 때 그렇지 않은 그룹과 비교해서 약 12% 정도의 생산성 정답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최근에 많은 회사들이 강력한 복지 정책과 근무 환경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걸 통해서라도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죠. 물론 현대사회에서 특히 이 한국 사회에서 경제적인 불안감과 그리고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압박은 우리를 계속 워커홀릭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생존과 행복을 위해서 워커홀릭이 아닌 나의 존재 가치를 일이 아닌 나 자신에서 찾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워커홀릭은 일잘러가 아닙니다. 일잘러와 일중독자는 다릅니다.